시우야, 밥 먹어. 아빠가 시우 좋아하는 하트 계란 후라이 했다. 시우야!
어? 뭐야, 8시 10분? 아빠, 왜 나 안 깨웠어? 나 지금 완전 늦었어.
아니, 아까 엄마가 깨운다고 했는데.
딸내미, 미안 미안. 엄마가 홈쇼핑 보느라 깜빡하고.
아, 몰라. 나 시간 없어서 양치 안 해.
아, 그럼 오늘은 이걸로?
어때? 냄새나?
어, 괜찮아. 안 나, 안 나.
나 책가방. 알림장 어디 갔지? 아, 몰라. 그냥 다 넣어. 매일 똑같아. 오늘도 난 지각. 어제 입은 내 옷은 어디로 간 거지?
오늘도 그 옷이니 밝은 옷 좀 입어봐.
밝은 옷은 부담스러워. 최대한 무난하게.
그러지 말고 이것 좀 입어봐. 맨날 똑같은 것만 입니?
애들이 쳐다본다고. 안 그래도 맨날 실수해서 튀는데 옷까지 요란하게.
아, 딸, 엄마가 얘기했지? 실수해도 당당하게. 우리 딸은.
최고니까.
아, 그렇지. 넌 최고야.
어울리나? 사실 나도 입고 싶어. 아이돌처럼 멋지게, 소윤이처럼 귀엽게, 엄마 말대로 당당하게. 아니 아니 아니야, 내가 무슨 이런 옷. 나는 최시우인걸.
8시 30분.
8시 30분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어, 잘 다녀와.
어, 강아지다! 강아지 한 번만 만져봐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손! <laughs> 진짜 똑똑하네. 잘 가. 우와, 개나리가 이렇게 많이 폈다고? 냄새 좋아. 너도 예쁘고, 너도 예쁘고. 근데 넌 어디가? 내가 물 줄게. 아, 맞다. 학교! 학교!
우당탕 허둥지둥 최시우의 아침.
학교 가는 길은 볼거리가 한가득.
아니 아니 늦었어 학교 가야지. 시우 저러다 또 지각하겠다.
지금 가요. 오늘 학교에선 무슨 일이 생길까?
우당탕 허둥지둥 엉뚱발랄 시우.
실수는 조금만, 오늘도 무사히 최시우의 하루. 오늘은 실수하지 말자. <laughs>